가로수들에 옷을 세우며 멀어지는 잎새에 어이는 얼굴 그 모습 보려고 섰습니다. 공존의 숲. 작품의 공존의 숲은 어떠한 연결고리로 이어져 있는 생명들의 관계에서 시작된다. 나무가 모여 만들어진 숲에는 그로 인해 만들어진 다양한 생명들이 공존한다. 생명이 모여 생명을 만들고 그러한 현상들은 또 다른 생명과 함께 살아간다. 그래서 생명은 끊임없이 이어져 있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한다. 크, 좋습니다. 좋아요.